안녕하세요. 백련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신축년 양력 유월달 원숭이띠 분들 운세를 좀 말씀드릴게요. 자, 원숭이띠 분들의 양력 유월달에는 어, 좀 돈이 보여요. 음, 일에 대한 성과나 대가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거 말고도 뭐 뜻하지 않은 돈이 들어오는 걸 횡재라고 하잖아요. 이런 횡재운이 있으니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유월달에 이 원숭이띠 분들은 좀 분주하고 바쁘게 보내실 것 같으니까 다 화이팅 하시고 기분 좋게 보내시는 원숭이띠 분들 되시기를 바랄게요. 나이별로 말씀드릴게요. 나이는 서른 살의 임신생이에요. 음, 자, 임신생분들은 어, 그냥 좀 뭐 나를 위하는 걸 좀 했으면 좋겠어요. 뭐 나를 좀 나를 위해 투자를 한다거나 뭐 자기 개발을 위해서 좀 노력을 하신다든지 어, 나를 좀 알린다든지 이런 나를 위한 좀 노력이 필요하신 달이에요. 그래서 또 날 위해 쓰는 돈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운이 받쳐줄 때 내가 생각했던 거, 하고 싶었던 거 이런 걸 좀 하시면서 좀 즐기면서 보내셔도 좋지 않을까 하는 달입니다. 임신생분들 화이팅 하시기를 바랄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마흔두 살 경신생이에요. 음, 경신생분들은 뭐, 어, 사업이든 영업이든 뭔가 좀 금전에 대해서는 계속 좀 순환이 돼요. 더 나아가서 나 쓸 돈도 계속 조금 있는 달이에요. 그러니까 좀 바쁘게 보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은데, 음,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거, 뭐 구설, 시비가 조금 따르는 게 자꾸 비춰지는 게 보여져요. 그러니 어, 술자리나 많은 사람이 모이는 모임 이런 데서는 좀 입 조심하시고 좀 피하시는 게 좋고, 어, 사람의 관계, 뭐 대인관계 이런 거 관리 잘 하시면 좀 좋을, 좋은 이런 유월달이니까 좀 참고하시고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쉰네 살 무신생이에요. 음. 자, 무신생분들한테는 어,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외로운 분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그 말 한마디 유혹에 넘어갈 수 있는 달이래요. 그게 좀 이성의 유혹을 조심해야 되는 달이에요. 음, 이렇게 유혹에 넘어가면 내가 갖고 있는 거 이게 다 잃을 수도 있대요. 그러니 이 말 한마디에 넘어가지 말으시고 좀 유월 달에는 내 중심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. 내 중심 잡고 좀 잘 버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좀 외롭고 힘든 달일수록에는 뭐 내가 나를 위해서 뭐 취미 생활을 하나 늘린다든지 뭐 아니면 뭐 가족과 뭐 시간을 보낸다고 노력을 한다든지 이런 노력을 하시면 좀 더 중심 가-, 잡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. 좀 참고하시고 보내시는 무신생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음, 이렇게 유월달에 원숭이띠 분들의 좀 운세를 말씀드렸어요. 전체적으로 보면 원숭이띠 분들의 운이 받쳐지는 달이에요. 그러니 내가 하고 싶었던 거, 뭐 못했던 거, 미뤄뒀던 거, 이런 거 이렇게 운 받쳐줄 때 좀 이렇게 다 으쌰으쌰 하면서 내가 하는 거 좋아요. 운은 내가 잡기 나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노력 좀 많이 하시고 내 운도 잡고 또 돈도 좀 많이 벌으시는 이런 원숭이띠 분들 되시기를 바라겠고요. 유월달 한 달 바쁘게 많이 움직이시고 기분 좋게 재밌게 보내시고 많이 활보하시는 이런 원숭이띠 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백련사였습니다.